옛날 가나안 땅에 요셉이라는 소년이 살았어요. 요셉은 알록달록 예쁜 채색 옷을 입은 멋쟁이였죠. 요셉에게는 특별한 별명이 있었는데 바로 꿈꾸는 사람이었답니다. 하나님은 요셉에게 아주 특별한 꿈을 보여주시곤 했어요. 하지만 그 꿈 때문에 형들은 요셉을 엄청나게 미워했대요. 꿈꾸는 소년에서 이집트의 위대한 총리가 되기까지 요셉의 파란만장한 모험 속으로 떠나볼까요? 아버지 야곱은 열두 명의 아들 중 요셉을 유독 사랑했어요. 흥, 아빠는 맨날 요셉만 예뻐해. 형들은 불만이 가득했죠. 형들, 내 꿈 좀 들어봐요. 형들의 곡식단이 내 곡식단에게 절을 하더라고요. 뭐야, 우리가 너한테 절을 한다고? 건방진 녀석. 그런데 요셉은 눈치도 없이 또 꿈 이야기를 했어요. 해와 달과 별들도 저한테 절을 하던데요. 이제 형들은 요셉이 꼴도 보기 싫어졌어요. 어느 날 요셉이 형들을 찾아 멀리 들판으로 왔어요. 저기 봐, 저기 꿈꾸는 녀석이 온다. 잘 됐다. 저 녀석을 없애버리면 그 꿈이 어떻게 되나 보자. 형들은 요셉을 붙잡아 예쁜 옷을 벗겨버리고, 으아, 콜. 형들, 왜 이래요? 꺼내줘요. 무서워요. 얘들아, 죽이지는 말고 차라리 저 상인들에게 팔아버리자. 결국 요셉은 단돈은 스무 개에 노예로 팔리고 말았어요. 하루아침에 사랑받는 아들에서 노예가 된 요셉. 하나님은 요셉을 잊으신 걸까요?